안녕하세요. 수학코치 주현코치입니다. 학년 학기별 코칭이 C줄이라면 주제별 코칭은 날줄에 해당합니다. C줄과 날줄이 잘 엮어져야 직물이 풀리지 않는 것처럼 교과서 순서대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련된 주제끼리 묶어서 공부해야 기초를 탄탄히 할 수 있어요. 이 강의는 초등수학 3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과정을 6개의 주제로 분류한 것 중 그 세 번째 주제인 유닛 3 비와 비율입니다. 초등수학 과정에 이 주제와 관련하여 총 3개 단원이 있으며 각 단원의 제목처럼 비와 비율, 여러가지 그래프, 그리고 비례식과 비례배분을 공부하게 됩니다. 여기에 각 단원당 서너 개의 소주제로 분리하여 1, 20개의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. 미션은 각 단원별로 한 개의 학습지가 나가고 강의를 들으면서 빈칸을 채우며 노트 필기를 할 수 있도록 하였고 답안지도 함께 제공됩니다. 학습지와 답안지는 제2강에 올려놓았으니 프린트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제1강 두 수를 비교하는 방법 시작합니다.